커피 맛있네.
야, 그것보다 여기 여자 매니저가 개 이쁘네.
아, 진짜?
난 얼죽아.
나도.
나 아무거나.
어, 너도 얼죽아.
네, 준비해드리겠습니다.
뭔가 이상한데?
난 괜찮은데?
넌 괜찮냐? 아, 저 핸드폰 좀. 아, 됐다. 내가 가서 사장님한테 얘기할게.
야, 뭘 그런 얘기를 해. 그냥 쳐 먹어.
아, 야, 이런 거는 얘기해야 돼. 그래야 사장님도 알아. 맛없는 거를.
아이, 아유.
사장님, 저 아까 아메리카노 3잔 시킨 사람인데요.
네?
제가 마셔봤는데 커피 맛이 좀 많이 이상한데 좀 점검 좀 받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.
커피가요?
네, 제가 아는 그런 커피 맛이 아니거든요. 좀 많이 이상해가지고
그럼 죄송해요. 다시 해드릴까요?
일단 나왔으니까 일단은 먹을게요. 일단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가지고. 네.
죄송합니다. 여보세요? 매니저님. 저 손님이 커피 맛이 좀 이상하다는데 어떡하죠? 어? 어떻게 벌써 오셨어요?
마침 제 담당 구역이라서 지나가는 길에 들렀어요. 아까 뭐가 문제라고 하셨죠?
커피가 맛이 없다고 해가지고.
커피가 맛이 없다. 뭐가 문제인지 봐야 되니까 커피 한 잔 내려주시겠어요? 사장님 오늘 세팅은 어떻게 하셨나요?
저 오늘 19.5g 했어요.
19.5g, 바리스타 스킬 양호, 에스프레소 38.5g, 그라인더 상태 양호. 그렇다면 너구나? 맞아요.
네? 무슨...
정수 필터 때문에 커피 맛이 바뀔 수 있거든요.
아니, 저 말도 안 했는데 어떻게...
대부분 놓치시는 부분이라서 충분히 의심하실 수 있습니다. 어떻게 커피 다시 한번 내려볼까요?
어? 마침 그 손님.
이게 된다고? 뭔가 바뀌었는데?
어? 그래? 어, 좀 달라졌는데?
모르겠는데?
진짜 모르겠어? 갑자기 맛있어졌어.
아유, 그니까 네가 남친이 없지. 아유.
억셉트커피.
슬래시위드 끌어.